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시아 증시입니다. 저 오늘 니케이 굉장히 또 안 좋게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흘러내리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찌됐거나 지금 나스닥 증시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가운데, 결국은 지금 이제 큰 축이다. 지금 코로나 확산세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일본은 검사를 잘 안 하는지 좀 조용하죠. 근데 올림픽 이후에 이 후폭풍으로 굉장히 또 몸살을 앓았었다. 그리고 이제 스가 총리가 나가고 기시다 내각 들어서고, 지금 뭐 그럴듯할 건 없지만은 일단 오늘 미국의 영향을 좀 크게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여전히 약합니다. 약하고 항생테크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뭐 거의 못 가요. 일단 지수 이 그래프 자체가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듯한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 빅테크 기업들 전혀 맥을 못 추고 있고요. 지금 거듭 말씀드리지만 항생테크 싸다고 들어가는 건 좀 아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뭐 알리바바, 텐센 싸다 막 이런 부분들로 막 지금 이런 발언들도 나오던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굳이, 그리고 앞으로 공부로는 더 거세질 거고, 앞으로 이제 코로나발로 더 이제 나눠먹기 식으로 지금 공산 정권이 또 얼마나 또 그러겠습니까? 이익이 나도 이제 가져갈 판인데, 그래서 요 대목 그러면서 또 나온 게 지금 중국 대표적인 스마트폰 업체 샤오미, 지금 굉장히 또 인기를 끌고 있는 대목이죠. 지금 싸다라는 대목들, 특히 이제 동남아 시장 쪽에서 굉장히 또 큰데, 3분기 순이익 전년 대비 83% 급감. 야, 지금 코로나 직격타에 대한 부분들 크다. 반도체 부족 여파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경기에 대한 부분 어려움도 있는데, 지금 코로나발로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21년 7에서 9월 3분기 순이익, 전년 동기 대비 지금 한 1,500억 정도, 지금 요 대목인데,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반도체 부족에 대한 부분, 이게 굉장히 또 큰 이슈가 된다. 이거는 비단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전기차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세계 양대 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스마트폰과 전기차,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관련한 이 글라스, 등등에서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필요한데 이에 대한 지금 공급 부족, 커버가 안 된다라는 대목들, 이로 인해서 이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는 기존 내연차보다는 반도체가 이제 거의 3배 정도 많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또 뜨겁죠. 우리 시장도 지금 마이크론이 좀 올라주면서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또 못 가고 있어요. 사실 지금 실적도 잘 나오고 좀 가줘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슈가 크다 보니까 계속 못 가고 있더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한번 튀면은 이렇게 한 5,000원씩 올라가긴 하는데, 일단은 지금 글로벌 지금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발목을 잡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thank you 삼성 지금 공장 유치에 대한 부분들, 파운드리에 대한 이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 앞으로 이제 또 올라갈 타이밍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텍사스주 테일러시가 최종 확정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공급망 보호, 이거는 이제 미중 간의 무역 전쟁하고도 같이 맞물려 있죠. 그래서 좀 안타깝죠. 국내에 지금 일자리도 굉장히 부족한데, 지금 해외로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미국 내 양질의 일자리 환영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도 있고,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활동을 재개하면서 앞으로 메타버스, 지금 뭐 전기차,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에 대한 부분들, 또 AI 인공지능까지 뻗쳐 있죠. 그리고 배터리, 또 이제 백신, 또 치료제까지 계속적으로 키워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20조 정도 미국 역대 최대 규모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은 못 가지만 그래도 많이 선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백신 치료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셀트리온 참으로 답답한 국면이죠. 지금 반대로 말하면은 굉장히 지금 박앤셀이다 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지금 오늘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발언이 나왔죠. 그래서 먼저 일단은 4116명, 그래서 오전에도 굉장히 또 우려에 대한 부분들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지금 이제 2000명, 2900명 있다가 이제 수목금이 진짜니까 지금 요게 2000에서 4000으로 넘어가더라. 그래서 앞으로는 더하기로 가는 게 아니라 곱하기로 넘어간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4000 가면 그 다음에 8000 갈 수도 있고 12,000, 2만 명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천안에서 지금 이제 종교 시설에서 지금 200명 이제 집단 감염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난번 대구 신천지 사태 이후 굉장히 또 큰 사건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백신을 대다수가 안 맞았고요. 또 이제 김장철이죠. 그래서 김장 관련해서 또 모여가지고 활동을 했더라. 그래서 지금 폐쇄 명령이 들어갔는데, 앞으로 지금 이제 지방도 그렇고 수도권은 지금 비상계 검토해야 이런 식입니다. 뭐가 터지고 나면 가는 거예요. 야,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 좀 거슬러 가면은 지금 이 이제 공사 현장에서도 누군가 한 명 사상자가 나오면은 그때 대책이 나오고 이거 그만하자라는 부분들. 그래서 좀 미리미리 하면 될 텐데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학교도 등교 다 가고 있고 출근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인데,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커버할 것인지, 매우 높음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정부에서 그래도 10,000명까지 오케이, 지금 수도권하고 비수도권 지금 이제 업무 협약 돼 있다. 환자 나오면은 바로 즉각 응급차 실어가지고 가면 된다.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이제 대기 환자들 사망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재택 치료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이거 엄밀히 따지면 굉장히 어려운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도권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커버를 해야 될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리고 부스터샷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75세 어르신 연말까지 대상 추가. 근데 문제는 뭐죠? 이제 조부모와 같이 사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 갔다가 달고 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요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또 큰데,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셀트리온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 지금 공급 환영, 의료 체계 부담 낮추길 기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대상 확대, 요양병원 경증 환자도 사용하겠다라는 부분. 그래서 항체 치료제 공급 대상 기관을 확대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확진자 증가가 나오니까 이제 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렘데시비르는 200만원 또 넘어가 비싸죠. 근데 요거는 원가 공급으로다가 40만원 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다 주는데도 안 쓰는 거 참으로 안타깝다라는 대목들. 지금 미국하고 유럽은 지금 없어서 지금 조달이 안 되는데 지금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또 CMO 최대 공장 삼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마든지 지금 찍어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는데 너무 안타깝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까지 감염병 전담 병원 등 치료를 위해 공급했지만은 이제는 생활치료센터, 요양병원, 경증, 중등증 환자 확대한다라는 부분들.
미리 좀 풀지에 대한 부분들 좀 많이 안타깝죠. 그래서 골든타임 다 놓쳐버리고 앞으로 이제 커나가는데, 그래서 모르긴 모르겠습니다만은 계속 안내드리고 있죠. 지금 백신 치료제 예산을 흡입병에 지금 투자를 해라. 그리고 환자도 좀 모아줘라. 라는 대목입니다. 그렇게 해서 끌어가야 되지, 계속적으로 지금 이에 대한 이슈는 불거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너무나도 안타까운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때였죠. 10월 7일 날 모든 경증 환자 치료 진짜 불발 이유된 이유, 지금 경증 인정 가능한데 과중이다. 이게 지금 과중이 되는 건지 아닌 건지 다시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위급한 환자 치료에 집중 필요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은 지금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버리면은 어떻게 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의한 부분들을 빨리 투여해야 될 것이고, 지금 생활치료센터에서 이 투약에 대한 부분들 거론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 확진에 대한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는 결국은 봉쇄와 지금 치료제 투약이 굉장히 시급하다. 그리고 백신 관련해서는 안 맞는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합니까? 이 부작용에 대한 부분들 뭐 훨씬 이득이다라고 하는데 못 맞겠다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 시간이 지날수록 쓰임새가 분명해질 것이다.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관심과 수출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